예, 집에 들어가서 요 옛날 blower를 제가 갖고 나왔어요. 이게 한 4년 전쯤에 이걸 갈았는데요. Blower를. 그때 이게 문제가 아니고 다른 게 문제가 있었어요. 근데 파트를 먼저 사서 제가 새 blower를 끼는 바람에 그냥 옛날 거를 뽑고 새 걸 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문제가 없는 파트라서 제가 갖고 와서 저걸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아까 제가 볼보 가서 AC Controller Unit이라고 써있네요. 요게 417불, tax까지 다 해가지고 452불. 예. 요즘 휠도 이렇게 멋있게 검은색으로 나오고 그러네요. 개인적으로 검은색은 제 트럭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요게 마음에 들어요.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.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, 이것도. 예. 그러면 요 옛날 blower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아까는 비가 막 쏟아지더니 지금은 또 햇빛 쨍쨍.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안에 막 이게 습기가 차서 그런지 다 녹이 슬은 부분이 있었었거든요. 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옛날 거를 껴보겠습니다. 잘 blow가 되는지. 요 밑에 보시면은 AC blower 끼는 커넥터가 여기 있어요. 이렇게 끼면 됩니다. 밑에 끼고, 오케이, 요게 두 번째 거로 바꾼 거고, 이건 완전 옛날에 제가 오리지널 쓰던 건데요. 이거를 4년 전에 새 걸로 바꿨는데 뭔가 connection이 좀 안 좋았어요, 이게. 그래서 옛날에 제가 blower가 나간 줄 알고 이거를 사가지고 새 걸로 꼈거든요. 근데 지금 connection이 좀 안 좋고 안에 모타가 뭐가 접촉이 안 됐어요. 됐다 안 됐다. 그래가지고 지금 blower 옛날에 쓰던 거를 제가 다시 꼈습니다.
그러면은 이게 옛날 게 잘 작동이 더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저 지금 blower가 지금 됐다 안 됐다 그랬거든요. 예, 한번 켜보겠습니다. 와우, 엄청 세게 지금 잘 도네요. 예, 됐습니다. 고쳤습니다. 아이고, 힘들다. 예, 이제 다시 끼면 됩니다. 이거 대충 싹 닦고요. 그 다음에 저 아까 그 커버도 물걸레로 한번 싹 닦고 다시 모든 파트 원위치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지금 물걸레 갖고 왔거든요. 어디야? 예, 스프레이로 살짝 이 균 죽는 거 스프레이 찍 뿌려가지고요. 이양 안에 바람 쏠 때 아무래도 여기가 이 뭐라고 하죠? 그 습하잖아요, 이 안쪽에. 그러다 보면 균들이 많이 서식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양 뽑은 거 지금 대충 안에 닦아주고 있어요. 먼지도 있고 이 blower도 한번 싹 훔치겠습니다. 예, 깨끗하게 한번 싹 밑에까지 깔끔하게 훔쳤고요. 문제가 이 blower가 접촉도 안 됐고 저기 그 컨트롤러도 안 좋았고 이 두 개를 바꿨는데 컨트롤러 새 거로 바꿨어요. 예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있던 거를 제가 다시 집어넣고요. 아무래도 이 안에 이 습하다 보니까는 그 접촉하는 부분이 뭔가 좀 안 좋아졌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대충 싹 안에까지 말끔히 닦고 이제 이걸 집어넣겠습니다. 지금 여기 100도 거의 다 됐나요? 거의 됐나요? 여기 지금 한 95도 정도 될 거예요. 엄청 더운 날씨에 지금 이거를 고쳐야지 시원하게 또 일을 하기 때문에 지금 나와서 고치고 있습니다.
이 커버도요, 한번 싹 이 물걸레로 닦아겠습니다. 이것도 보면은 지금 굉장히 더럽죠. 곰팡이 세균들이 엄청 여기 많을 거예요. 이러면서 한 번씩 닦아주면은 좋죠. 네. 이거 다 말라야 되니까 잠깐 여기다 널어 놓고요. 다 마를 때까지 컨트롤러 다시 끼워 넣겠습니다. 아, 잠겼네. 하는 동안에 이거 먼저 끼워 넣겠습니다. 살짝 빼고 이걸 안쪽으로 집어넣으면서 이쪽은 뺄 필요 없어요. 반대편은 이렇게 하면서 살짝 하면서 탁 넣으면 돼요. 아, 근데 여기 커피 홀더가 있기 때문에 차가 튀면서 여기 다 지금 더럽죠. 이것도 좀 제가 청소를 하겠습니다. 커피가 이게 말라가지고 찐득찐득하게 돼버렸어요. 이런 거 안 닦아도 되는 데는, 아, 참 성격이 이런 거 꼴을 못 봐가지고 제가 이렇게 구석구석 제 차를 관리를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팔아버립니까? 탈 때까지 타야지. 아마 엔진도 다 뜯어가지고 고칠 것 같아요. 계속 타는 거예요. 계속 쓸 때까지. 아니지, 내가 이 일을 그만둘 때까지. 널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아, 됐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나사가 어딨냐, 나사를 이제 끼면 됩니다. 아, 좀 그만 닦을래? 아, 나 진짜 너무 힘들어. 어? 그만 하고 싶은데 제 몸이 말을 안 들어요. 계속 손이 그냥 닦고 있는 거야, 이거. 킵 고잉. 이것도 중독인가 봐요. 클리닝도 좋은 중독이지. 오케이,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네, 나사를 이제 다 조이겠습니다.
Alrighty. This one is set. 요거를 여기다 딱 끼면 되고요. 아, 요것도 닦으라고? 오케이. 지금 몇 도인가 보겠습니다. 90도, 91도. 이것도 좋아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거를 고칠 때 그냥 기분이 좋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적성에 좀 맞아야지 하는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뜯고 조립하고 하는 걸 되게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어요. 닦고 조립하고 조이고 풀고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적성에 이런 게 좀 잘 맞아요. 메카닉을 했었으면 더 나을 뻔했나? 이것도 안에 뭐가 이렇게 들었는지 이게 되게 지저분해요. 이것도 색깔을 좀 칠해야 될 것 같아요. 검은색으로. 아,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리거든요. 아, 또 여기도 닦으라고? 나 미치겠네 진짜. 닦지 말라고 좀. 제가 제 자신을 힘들게 하는 거야 이게. 그래도 깔끔한 게 좋아요. 하여튼간 깔끔한 게, 깨끗하게. 이왕 열었으니까 닦아주는 거죠. 그쵸? 얘를 빨리 이름을 줘야 되는데 이름 아직도 못 줬으니 참. 에마. 나만의 에마. 네. 닦았고 이렇게 해서 딴 하고 여기 두 개 나사도 끼고 쪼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흙이 있습니다. 여기 흙을 딱 껴서 여기 보이시죠? 딱 끼고 집어넣으면서 안에 클립이 있어요. 클립을 끼는데 살살 부드럽게. 아, 요걸 또 열었어야 되네. 나 미치겠네. 이거 괜히 꼈네. 이거 열고 해야 되는 건데. 다시 뺐어요. 왜냐면 이게 먼저 들어가야 돼. 순서가 있는 거야. 근데 야, 여기 딱 꼈다. 어떡할래? 이 새끼 때문에. 어?
이게 제가 지금 잠깐만요. 이걸 살짝 들어줘서 넣었어요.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끼고 치고 빼고 다시 조이고, 그 다음에 저거 다 말랐나 가보겠습니다. 더워가지고 선풍기 틀고 하고 있어요. 살발한 더위야. 싹 말랐어. 뜨거워요, 뜨거워. 이 플라스틱 자체가. 이거 끼고, 옛날에 이전에 이거 뜯었던 사람이 여기 클립이 다 있는데 클립도 안 하고 그냥 다, 예? 닫는 바람에 클립이 다 지금 missing이 돼서 여기 보이시는 이런 클립이 있거든요, 여기에. 그게 다 없네요. 그러니까 자기 거 아니라고 그냥 클립도 안 하고 대충대충 빨리빨리 하고 간 건데 이걸로 좀 제가 조이겠습니다. Zip tie로. 이왕 일 하면서 이게 항상 덜덜덜덜 거려 가지고요. 이 나사가 빠져가지고 이 zip tie들도 고정을 했습니다. 안 덜덜거려요. 그 다음 여기도 나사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타이트해야지. 이게 덜덜덜 거리는 소리가 아주 듣기 싫어가지고요. 요것도 하나 스크루 찾아가지고요. 짱짱합니다. 이제 안 흔들거려. 어랄레 좋습니다. 이거 하고 이제 위에 커버 어디 갔냐. 빨리 하고 가자. 으이짜. 여기.
예, 새 나사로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이 밑에 안 흔들리게 잘 고정을 했고요. 나사로, screwdriver로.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구멍 뚫어서 이것도 덜덜덜 그러는데 타이트하게 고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에는 나사 구멍이 많이 닳아가지고 헛돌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새 걸로 바꿨고요. 지금 핸들 지금 다시 꼈고요. 이 밑에 발판 나사 하나가 어디 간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찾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껴놓을게요. 그 다음에 어딨냐, 이 구멍도 이렇게 막아 놓고요. 이제 다 정리해서 들어가면 됩니다. 다른 아저씨 또 들어온다. 밤이 되면은 서로 이제 parking space 싸움이 시작이에요. 나 여기다 대려고 그랬는데 못 대겠네, 얘 때문에.